뮤직 드라마 음악으로 연애하기.
오늘은 우리가 세 번째 만나는 날입니다. 오늘을 위해 나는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주변 여자 사람들에게 사전조사를 해서 편하게 삼겹살을 구워 먹다 보면 금방 친해지더라는 결과를 얻었고, 혹시 눈이나 비가 올 사태를 대비해 먼지만 가득했던 배낭에 작은 우산을 넣고 나왔고, 그리고 혹시 진짜 혹시 그녀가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때 손을 잡아줄 상황을 대비해서 핸드크림도 넉넉하게 발랐습니다. 그리고 전화로 문자로는 하지 못했던 많은 말들을 오늘은 용기 내서 꼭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아, 오빠!
드디어 저 멀리 그녀가 보입니다.
어, 오빠 빨리 왔네요. 저도 십 분 일찍 도착한 건데.
아, 그게 제, <coughs> 제가 <coughs> 버스가 바로 <coughs> 아유 그래서 일찍 오 <coughs> 아이고 죽 <coughs> 아이고 보고 싶 <coughs> 보고 싶어가지고 <coughs> 아유 네 이제 괜찮아요.
아이고. 아이고, 오빠 괜찮아요? 네?
네. 아, 왜요? 제가 기침하는 게 재밌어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죄송해요. 근데 오빠, 저 콧물.
네.
<laughs>
아, 예. 아, 대체 왜? 아! 아! 하필 그때 콧물. 아, 진짜 이놈의 코를 잘라버릴 수도 없고.
저기 오빠, 오빠 이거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타, 타고 있어요, 다.
아, 아, 네네. 아, 이거 탄 거는 제가 먹을게요. 희정 씨는 요거 잘 구워진 거 이거 드세요. 왜 이렇게 안 먹어요? 삼겹살 싫어해요?
어, 아니요. 저는 어, 점심을 늦게 먹어서요. 오빠 많이 많이 드세요.
네.
아이고.
순간 내 귀를 의심했지만 그녀의 빨개진 얼굴을 보며 확신을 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저, 저기 이모님 여기 파채 좀 더 주세요. <laughs> 아, 파채가 맛있게 맵네요. 물, 물, 물이 어디 갔지?
허겁지겁 물을 마시는 모습이 얼마나 귀여운지 그녀는 모르겠죠. 조금씩 천천히 얘기해주고 싶습니다.
오늘은 우리가 세 번째 만나는 날이었습니다. 오늘을 위해 내가 얼마나 준비를 했는데. 아, 왜, 왜 하필. 오늘을 위해 옷도 새로 사고 아껴둔 립스틱도 꺼냈습니다. 하지만 옷이 생각보다 꽉 조여서 숨 쉬는 것도 힘들었어요. 그리고 새로 바른 립스틱에 삼겹살 기름을 얹고 싶진 않았죠. 그래서 삼겹살집은 절대 오고 싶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점심을 늦게 먹었다는 거짓말까지 했는데, 그랬는데
희정 씨, 고기 더 먹어요. 이 인분이면 되겠어요? 공깃밥도 먹을래요? 아니다. 그 물냉면을 먼저 시키는 게 낫겠죠?
그냥 들었으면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 게 나을 뻔했습니다. 아, 그렇게 티를 내야겠냐고요. 아, 레드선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오빠, 오빠 배낭에 뭐가 들었어요?
아, 뭐 이것저것 책도 들어있고 뭐 노트북 뭐 별건 없어요. 네.
음,
희정 씨는 고깃집 자주 와요? 누구랑 와요?
어, 뭐 거의 친구들이랑 오죠. 삼겹살 모임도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삼겹살 좋아하는구나. 아, 근데 희정 씨랑 이렇게 삼겹살 구워 먹으니까 왠지 더 친해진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 그래요?
아, 나만 그런가? 아, 아, 희정 씨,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아!
예상과 달리 삼겹살 냄새가 자욱했던 오늘. 기침, 사레, 콧물, 그리고 꾸르륵이 난무했던 하루. 으악. 그래도 콧물 브이에스 꾸르륵 일 대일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슬쩍 놓입니다. 조금 전 나는 에스엔에스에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. 아까 그가 화장실에 간 틈에 몰래 찍어둔 맛있는 파채 위에 그가 구운 고기 한 점이 올려진 사진이요. 사실 어느 모임을 가든 고기 굽는 건 내 담당이라는 얘기는 조금씩 천천히 얘기하는 게 좋겠죠? 샵, 남이 구워준 고기가 제일 맛있다. 샵, 이제 알았네. 샵, 하트.
조금씩 천천히 너에게.